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문현동에 있는 87 라멘앤 덮밥이라는 곳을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.
쥐는 놈이 없다.
저희는 여기 시그니처인 야끼우동과 오꼬노미야끼를 시켰습니다. 이렇게 리뷰로 돈가스도 받았고요. 정말 맛보기구만. 여러분, 야끼우동에 마늘 볶은 거 넣으시면 진짜 맛있습니다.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. 이렇게 마늘 튀기듯이 구워가지고 탄 거 아닙니다. 탄 거 맞습니다. 그래도 맛있습니다. 이렇게 야끼우동 위에 얹어서 먹어봤습니다. 아, 진짜 맛있더라고요. 마늘 향이 새콤하면서도 매콤한 맛이 조화로운 게 정말 좋았습니다. 분량이 조금 올라왔고 그 가쓰오부시 향이랑 같이 올라오니까 와, 찌기네 얘. 탈린데 얘. 돈가스는 시판 소스에 그저 그런 맛이었습니다. 물론 리뷰용이니까 어쩔 수 없겠죠. 다음은 오꼬노미야끼입니다. 가쓰오부시의 향 때문에 야끼우동과 맛이 겹칠 수도 있습니다. 아쉬운 점 반죽이 좀 뭉쳐져 있었고요. 그래서 소스가 좀 모자라가지고 맛이 심심했습니다. 작은 돼지고기에 오징어 조각들이 들어가 있었고 반죽 양념 자체는 안 싱거웠습니다. 이 새콤함은 마제소바 가게 가면 다시마 식초 같은 거 있죠. 그런 식초류가 같이 첨가된 것 같았습니다. 야, 이 남은 건더기가 진짜 진국인데. 오꼬노미야끼 같은 경우엔 가격은 괜찮았지만 맛이 아쉬웠던 반면에 야끼우동은 정말 시그니처답게 맛있었습니다. 다음에 또 먹고 싶네요.